자, 제가 알려드릴게요, 룰을.
네.
이 안에 예.
어.
뭐?
예? 무슨 코드를 해야 된다는데.
가자.
뭐라? 자, 첫 번째 코드가 뭔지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아, 맞네.
뭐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열이냐?
뭐지 이게?
뭐지?
뭐 하는 거지?
아, 대충 알았다.
맞나? 이거 맞는지 모르겠네.
아, 그거 한번 풀었어. 아, 누가 풀었냐?
풀었어?
뭐야, 어떻게 했어?
이게 걔가 두 개가 똑같은 수였어, 둘 다. 두 개씩이.
아.
그게 좀 코드였던 것 같은데? 맞냐, 범수야?
아니야. 이거 그냥 6개 몇 개 있는지 그냥 알아가면 되는 거였어.
아, 뭐야?
61, 1, 60인가?
맞아.
그거 그냥 등록하면 되는 거야, 코드.
아, 뭐야, 범수. 아, 범수님은 이번 개인전에서 1등 하셔가지고 투표에서 제외됩니다.
자, 그럼 누구를 투표해볼까?
아, 누굴 투표할까?
절대 안 떨어지네. 야, 근데 이 친구가 우리 디오를 막 계속 죽이려 하지 않았나? 두 번 연속.
맞아. 얘가.
어.
저 친구를 보내야 된다 생각합니다, 범수님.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디유를 감히 보내려고 해.
그래, 디오는 우리 손으로 보낼 거란 말이야.
맞아. 자, 가자. 우가.
우가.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꽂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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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셸리샤.
셀리사.
98년생인가봐.
자, 한번 볼까요? 98년생이면 갈 때가 됐다.
라고 97 더 나이 먹은 97년생이 말합니다.
<laughs>
<laughs> 얘 먼저 가네. 야, 근데 이번에도 라디오 나오면 제 확정 아님? 진짜로?
리얼.
살리사.
투표 처음 해봐.
와,
와, 세 번째야.
아, 너무 마음이 편하다, 야.
그러니까 봄수는 아예 없으니까. 야, 우리도 아직은 편해.
먹는다.
하지만 우리가 다들 힘을 합쳐서 코아를 적는다면?
하하하.
어?
뭐 처음으로 다시 돌아갈지 뭐.
셸리사 이놈.
셸리사 찍어.
자, 팩 까볼까? 그리고 다음부터는 정말 게임 못한 사람 한 명 뽑자. <laughs>
그래.
자,
알겠지, 디오야.
라디오.
야, 이거 셸리사잖아, 누가 봐도.
오케이.
셀리사.
오케이.
근데 봄수야, 너 디유 뽑았지? 해라?
아니.
해라.
아니야.
셀리사.
셀리사.
하하 스멜이 해랑한 듯. 아니야.
해랑이다 또.
야, 이거는 우리 중에 한 명이 해랑했다.
봄수야.
아니에요, 저.
아, 셀리사다 다시.
셀리사.
나 이렇게 인기 많아?
셀리사. 아, 이거 하하 스멜이랑 우리 팀 누가 했네.
나 아니야. 누구야? 솔직히 말해봐.
솔직히 이런 거 할 사람 봄수밖에 없어.
봄수 아닌 길냥이야.
아니야, 나 다시 하기 싫어서 진짜 셸리사 했단 말이야.
나도 셀리사 했어.
아, 역시 한 표만 잘못 나왔어. 이거 우리 다 불신하게 돼 이러면.
어?
자, 잘 가시게.
포인트는 많이 얻었지만 친구가 없었지.
아이구야. 아니 근데 애초에 그리고 개인전이잖아 <laughs> 이제.
맞아.
맞지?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라디오를 왜 찍었어?
맞아.
그러니까 말이야.
아라라. 이건 뭐야?
뭐야 이게?
파쿠르야?
파쿠르라 하긴 너무 쉬운데? 완벽한 사진? 저기서 가져와서 뒤에 똑같은 모양을 만드는 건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맞네.
아 뒤에 있는 걸 집으래 하나를. 그래서 저기다 갖다 놓으래.
야, 뭐가
아무것도 안 먹어.
아, 뭔지 알겠다.
아하.
뭔데?
뭔가?
퍼즐 맞추기 같은 거.
어려운데?
아니, 이거 퍼즐이?
야, 어려운데?
너무 어려운데?
어려워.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려운데? 퍼즐이 너무 어려운데?
뭐지?
이렇게 어려워도 되나?
어느 순간 이게 순간 아차 싶더라고?
야, 참, 나 이게 맞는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그냥 막 하고 있어.
그니까 나도.
이게 맞나?
너무 늦었어.
나 생각보다 잘 맞추는데?
밖에 안 남았어. 안돼. 라장님 끝내간다. 라장님 끝내간다. 안 된다.
안돼 라장!
안돼 라장! 너 뽑아야 된다고!
예, 나 1등 할 거야. 1등 할 거야.
안돼!
1등 할 거야. 두 개만 더 갖고 오면 끝나.
근데 퍼즐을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다 맞췄어.
벌써?
헐.
나는 처음부터 맞추면서 나왔다.
어떻게
오케이 맞췄노?
안돼 라장님 맞췄다.
1등이다.
안돼. 틀렸나 보다. 틀렸나 보다.
아! 아, 나도 먼저 가져오고 맞출걸. 아, 이제 맞추면서 가져왔네.
너희들끼리 물고 뜯고 싸워라. 너희들끼리 물고 뜯고 싸우다가 탈락자 한 명을 골라라.
나 그거 하고 싶었지. <laughs> 그 말 하고 싶었지.
그렇다. 이 말 때문에 내가 1등을 한 거다.
<laughs> 이제 니네끼리 물고 뜯고 싸워라. 그 말이 얼마나 하고 싶었던 거야.
해랑 찍으러 갔다.
해랑 누구 뽑았어? 해랑 누구 뽑았어?
누구 뽑았어? 싫어서 빨간색.
빨간색 뽑았어?
빨간색.
거짓말.
아이, 갑자기 빨간색을 왜 뽑아? 라디오.
맞아.
이러다 각자 한 표씩 나오면 레전드.
첫 번째 표는
캣!
와, 고양이다.
와, 고양이.
캣!
거짓말. 와.
와, 고양이다.
거짓말 하지 마.
다음 표는?
어.
소리가 누구야?
해랑, 나 이거 내 거야.
하나만 더.
어? 뭐야, 하나 더 나오네?
동점이야.
하나만 더.
그니까.
캣이 세 표네요.
이제 충분해.
자, 이제 여기서 제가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설마.
길냥님.
왜 그러시죠?
누군가가 당신을 향해 투표 200권을 사용했습니다.
<laughs> 보스 너가 썼어?
아니 잠깐만, 진짠가?
아니요. 왜냐면 제 표가 아직 안 나왔는데 끝났거든요.
<laughs> 왜 이렇게 된 거지?
코아야, 이제 길냥 갔으니까 말해봐 솔직하게.
야, 솔직하게 나 진짜 안 썼어.
그 누구야? 나도 아닌데?
누구야?
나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이 녀석들.
야, 그래 진짜로 장난이야. 나는 녹화되고 있었으니까.
나 진짜
나는 라디오 찍었어 분명히.
그래서 아까 한 표 나왔.
첫 표 나왔어, 첫 표.
아, 그래?
일단 그러면 길냥형 가기 전에
아, 뭐야.
아닌가 봐. 미안하다.
길냥형 형 해랑이 뽑았지?
당연하지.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거 파쿠르다.
파쿠르네.
어.
싫어.
아, 야, 이거
흔들리는 거 봐. 저거 프레임 저거 왜 저래?
<laughs> 저 뭐야? 저 어떻게 올라가?
4개 중에 뭘 가야 되지? 아, 4개 다 가야 되네 어차피.
아.
그래서 저기 피스를 가져와야 되네. <laughs>
어.
오케이.
좋아.
가자 가자, 파쿠르 대전. 아, 나 슬라이딩 왜 이렇게 느리게?
그냥 가면 안 좋고 코아. 가자.
그래.
오케이 오케이.
코아 떨어져라. 코아 떨어져라.
너나 떨어져라. 너나 떨어져라. 너나 떨어져라. 너나 떨어져라. 너나 떨어져라.
떨어졌다.
너나 떨어져. 너나 떨어져. 너나 떨어져.
아, 뭐야? 아, 뭐야? 떨어져서 못 걸어가. 떨어져서 못 걸어가.
어, 뭐야? 떨어져서 못 걸어가.
예!
아, 떨어져서 못 걸어가. 이런 게 어딨어?
오케이, 할 수 있다. 1등 할 수 있다. 1등 할 수 있다.
안돼.
야, 디유는 아직 구하지도 못했다, 야.
아야, 디유야. 야, 디유는 저 정도면 살려야겠다. 나중에 게임 편하겠다, 야.
<laughs>
아, 차라리 저게 더 이득일 수도. 디유.
야, 디유 죽이지 말자.
안돼, 이거 건너가야 되는 거였어. 잠깐만.
안돼.
안돼, 잠깐만, 못 건너가.
오케이, 이것째. 아, 머리 위에 그 숫자가 뜨네. 이 사람이 이거 몇 개 했다고.
야, 코아 너무 빠른데?
그니까.
코아 벌써 2개 끝냈어.
아, 뭔 소리야. 내가 어떻게 빨라.
야, 코아 막아봐.
어떻게 막게? 어떻게 막게? 이거 겹쳐지지도 않는데 어떻게 막을게? 뭐 한번 실수해줄까?
<laughs>
얘들아, 쫄리면 한번 절어줄까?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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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우리 올라가고 있는데 쟤 벌써 오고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라장 우리 망했다.
우리 끝나는 것 같은데 이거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이는데.
아, 자, 라장을 보낼까 봄수를 보낼까 얘들아?
와, 망했다.
해랑아, 뭐 디유야, 누구 보낼까?
아, 나는 지금 이거 구해야 돼가지고 바빠.
거짓말 치지 마. 투표할 때 그냥 매정하게 투표해버릴 거면서.
끝났는데. 아까 누가 1등하고 뭐라 했더라, 봄수야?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였나?
어, 맞아.
그런 느낌이었는데.
야, 라장. 가서 길냥이랑 쎄쎄쎄 하고 있어.
라장, 내가 불 피워놨어.
<laughs>
길냥님이다, 오른쪽에.
어, 뭐야, 길냥이다.
나도 여기 올 수 있구나. 표 좀 미리 볼 수 있으면 안 되나? 아이, 궁금하네.
아, 손목이 너무 아파. 안 되겠다.
뭐라고요, 해랑님?
네?
봄수를 찍는다고요?
뭔 소리예요?
저는 봄수를 배신할 수 없습니다, 해랑님.
무슨 소리예요? 저 선생님 찍었어요.
내가 같이 투표하러 들어갔을 때 해랑님이 나한테
누구 뽑아야 되지?
갈색, 갈색.
마음 가는 대로 찍으면 되지.
나도 마음 가는 대로 찍었어.
두구두구.
자, 과연. 어, 뭐야?
마음 가는 대로 찍었다는 새가 봄수다.
라장.
아니에요.
해라?
아, 이거 뭐야? 한 표씩 나오는 거야?
어? 라디오? 라장!
라디오 and 라장!
아, 정말 고민이 되는구만.
아, 쓸 데가 와버렸나? 추가 투표 쓸 데가 와버렸나? 아, 고민 중.
아, 라장님, 라장님, 나 조금만 더.
아, 못 눌렀다.
어? 어?
나 못 눌렀어, 못 눌렀어.
뭐라고? 으아, 라디오!
<laughs> 으아, 라디오?
어찌서?
아, 으아, 라장!
<laughs> 아, 디오야!
아니야, 아직 몰라. 아, 나 모르는 게 아니었어?
진짜 차라리 그냥 죽는 게 나았을지도.
나 죽었어.
너 5등이야.
죽지 않을 테다. 누가 뽑았는지 알아낼 테다.
디오야, 이제 녹화 끊어도 가면 이제 녹화 끊어도 돼.
너무해.
<laughs>
아, 뭐야, 화장실 갔다 왔는데 왜 라디오야?
진짜 다녀온 거냐고.
아, 뭐야, 나 라디오 찍고 갔는데 왜 라디오가 죽었지? 어, 이상한 일이네?
말도 안 돼.
뭐 죽었으면 조용히 하고 있어.
아, 너무해.
뽀롱뽀롱 뽀로롱. 모방 고양이?
고양이 죽었어.
모방 고양이?
어? 그냥 갔는데 먼저.
아, 제일 늦게 한 사람이 한 명씩 제거된대.
헉.
아, 돌리는 거구나. 아, 안 하고 있었어. 언제 시작하는 거야 이러면서.
얘들아, 말은 하면서 할래?
이거
집중한다.
이거 이거.
아, 내 캐릭터 때문에 안 보여.
이거.
돌리면 끝인데 하나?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라장 이겼어.
말도 안 돼.
라장 하나 틀렸는데 멍청이.
아, 라장 하나 틀렸네.
아니, 나 돌리면 끝나가지고 기다리고 있던 건데 왜 내가 탈락이야? 야, 이 양반아. 야, 이 양반아. 나랑 다 대화 좀 하자. 야,
아, 조용히 해.
맞아, 추해.
야, 이 양반아.
시끄럽네.
내가 왜 탈락이야? 싸워볼래? 어?
싸우면 제가 이길걸?
추해 추해.
그치? 내가 지겠지?
맞지?
어.
예상대로 다 먹자기.
하하하하하.
어서 오시게.
슬퍼.
어차피 올 줄 알고 있었어 나는.
뭐요 꼴찌.
뭐야? 뭐야 꼴찌?
<laughs>
그래 얘들아, 사운드 잘 채운다. 사운드 잘 채운다.
그래.
저기요, 말씀하면서 하세요.
<laughs> 어, 그래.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까지 빨리 할 수가 있지? 나 4개인가 5개 남았는데?
나 두 개씩 보면서 했어. <laughs> 하나 할 때마다.
나는 4개씩 보면서 했는데?
<laughs> 내 가방 걸리셨나 보죠.
아, 이게 throttling이 걸렸나봐.
<laughs> 아, 그래요? 아, 이게 안타깝다.
난 우리 팀 믿어.
팀 없어.
뭘, 왜?
개인전.
그래.
뚜뚜루뚜뚜뚜루뚜뚜.
그래.
해랑아, 안심해. 우린 라장을 죽일 거니까.
해랑아.
안심.
말 이렇게 하고 반대로 하는 거 알지?
<laughs> 많이 봤어 이.
내가 뭐 언제 그러는 거 봤나?
많이 봤지.
그래?
라장!
어라.
범수!
범수야, 너도 위험하다는 거.
어라.
<laughs> 해랑!
한 표씩 나왔다. 얘 코아의 픽이 중요하다 이제. 코아의 픽이 중요하다.
잠깐만, 과연? 아야, 이번엔 나 아니야! 이번엔 나 아니야, 해랑아, 나 아니야!
와, 나도 아니야, 해랑아.
와, 나도 아니야, 해랑아.
나 진지하게 봄수 뽑았어. 나 봄수 뽑았어. <laughs> 해랑아, 봄수랑 라장이야.
와, 해랑아, 진짜 진짜 우리 아니라니까?
아, 진짜 아니야.
나 봄수 뽑았어. 나 봄수.
코아 혼자 두 표야. 코아 두 표 준 거야.
아니야, 나 봄수 뽑았어. 야, 이 사기꾼들아, 가는 애한테 마지막까지 끝까지 거짓말 치네.
와, 진짜.
와, 코아 두 표 써고 해랑 두 표 다 보내버리다니.
야, 두 표 4명 남으면 못 써.
그니까. 와, 코아 진짜 별로다.
아까 라디오 보낼 때 썼어, 나는. <laughs>
뭐야? 착하게 살걸.
<laughs>
나는 게임으로 끝내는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민심 체크가 있었구만.
나도 민심 체크래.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아.
나는 좀 괜찮게 생겼는데? 예! 한 표!
야, 한 표라도 나와라 제발.
탈락하는 거야. 여기 탈락하는 거.
봄수 나왔다.
그렇지!
나도 한 표만.
사랑해.
나도 제발 한 표만.
와, 뭐야? 한 명씩 나왔네.
다시
뭐야?
아이, 뭐야.
Force everyone at the tie.
무승부래.
와, 이렇게 될 줄 몰랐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네, 엄청 길게 찍은 아웃라스터 네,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네요.
해랑이 내 손으로 보내지 말걸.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는 가보도록 할게요.
아, 나도 1등 하고 싶어.
와.
안녕!